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기사기 2 2 3입니다 오늘은 기아 더 suv 스포티지 디젤 이륜 프레스티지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절렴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 있느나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기아 더 SUV 스포티지 디젤 이륜 프레스티지 2018년 시 2017년 8월 경유 오토 흰색 68,889km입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가격은 1,649만 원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자, 엔진룸 운전석도 조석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룸미러 하이패스 나와 있습니다. 블랙박 2채널 들어가 있고요. 자, 키로수는 6 8 8 8 9 k 로입니다 자, 보시면 같죠 조석 시트 깨끗하고요. 자, 운전석 시트 뒷좌석 핸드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자, 운전석 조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루밀러 하이패스 여기 보시면 차체 자세 제어장치 들어가 있고요 루밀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투 채널 내비게이션 전동접이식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더뉴 기아 더 suv 스포티지 디젤 프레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기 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자 수입차 싸기 사기 이사는 100%신명물 판매와 성능높은 고지공개를 원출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아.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알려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카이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도이치 오토월드 250호 수입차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키로수는 여기 보시면 보험사 DB 보험사에 되어 있고요. 키로수는 68,890km입니다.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도 SUV, 스포츠 디젤, 이륜, 프레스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스 가격 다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SUV 스포티지 1318이 정도만 알려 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엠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24는 1년 365일 토요일 날놀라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더 SUV 스포티지 디젤 2륜의 프레스티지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